안녕하세요. 언제나 항상 그리고 끊임없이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주건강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당뇨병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당뇨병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정확히 어떤 병인지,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당뇨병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당뇨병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밥, 빵, 국수 같은 음식들이 우리 몸 안에서 포도당으로 바뀝니다. 이 포도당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면 혈당이 되는 거예요. 정상적이라면 이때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이 혈당을 조절해 줍니다. 인슐린을 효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효소가 아니라 호르몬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이 인슐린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거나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겠죠. 이것이 바로 당뇨병입니다. 그럼 왜 요즘 당뇨병 환자가 이렇게 많아지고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식습관의 변화입니다. 옛날에는 보리밥, 현미밥을 많이 드셨죠? 하지만 요즘은 흰쌀밥, 빵, 면류를 많이 드십니다. 또 음료수, 과자, 케이크 같은 달콤한 음식들도 예전보다 훨씬 많이 드시고 계세요. 이런 음식들은 모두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 안에서 포도당으로 바뀌어 혈당을 확 올려버립니다. 두 번째, 운동 부족입니다. 예전에는 밭일, 논일도 하시고 걸어서 시장도 가시고 계단도 많이 오르내리셨죠? 하지만 지금은 어떠세요? 엘리베이터 타고 자동차 타고 대부분 앉아서 시간을 보내시죠. 몸을 움직여야 혈당이 소모되는데 움직임이 부족하니까 혈당이 계속 높은 상태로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탄수화물과 지방을 같이 드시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빵에 버터를 발라 드시거나 라면에 계란을 넣어 드시는 경우요. 탄수화물만 드셔도 혈당이 오르는데 여기에 지방까지 더해지면 혈당 관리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그럼 내가 당뇨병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당뇨병에는 대표적인 초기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3다 증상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다식, 많이 먹게 됩니다. 평소보다 배가 자주 고프고 식사량이 늘어납니다. 요즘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하신다면 의심해 보셔야 해요. 두 번째, 다음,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갑자기 목이 자주 마르고 물을 계속 찾게 됩니다. 한 잔, 두 잔이 아니라 하루 종일 물이 생각나세요. 세 번째, 다뇨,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물을 많이 마시니까 당연히 화장실도 자주 가시겠죠?
밤에도 2에서 3번씩 깨서 화장실에 가신다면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꼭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변을 보실 때 확인하는 거예요. 소변을 보셨는데 거품이 평소보다 많이 생기고 그 거품이 30초에서 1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면 당뇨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정상적인 소변 거품은 금세 사라지거든요. 하지만 당뇨가 있으면 소변에 당이 섞여 나오면서 거품이 오래 남게 됩니다. 체중 변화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3개월에 3에서 5kg 정도 갑자기 살이 찌셨다면 의심해 보세요. 혈당이 지방으로 바뀌면서 살이 찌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3개월에 3에서 5kg 정도 갑자기 살이 빠지셨다면 더욱 위험합니다. 이는 당뇨가 많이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혈당을 에너지로 사용하지 못하니까 몸에 있는 근육을 에너지로 사용해서 살이 빠지는 겁니다. 특히 체중이 갑자기 빠지는 경우라면 즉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당뇨병이 무서운 이유는 당뇨병 자체보다도 합병증 때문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우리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 당뇨와 망막병증 같은 눈이 문제입니다. 우리 눈에는 아주 가는 혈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이 혈관들이 막히거나 터지게 되어요. 그러면 시야가 흐려지고 심한 경우 실명까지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작은 상처가 생겨도 한 달씩 낫지 않고 염증이 생겨서 썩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발가락이나 손가락 끝에 이런 일이 많이 생깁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상처를 치료하는데 필요한 영양분이나 면역 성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거예요. 심한 경우에는 발가락이나 다리를 절단해야 하는 무서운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부전 같은 신장 문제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합니다. 피를 깨끗하게 걸러주는 거죠. 하지만 혈액이 끈적끈적하면 이 필터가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당뇨병이 10년 이상 지속되면 대부분 신장 기능이 나빠져요. 심한 경우에는 인공적으로 피를 걸러내는 투석을 해야 합니다. 네 번째, 간과 심장 문제입니다. 간도 혈액이 많이 모이는 장기라서 영향을 받고 심혈관 질환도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당뇨병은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무서운 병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뇨병은 한번 생기면 완전히 낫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가장 중요해요. 첫 번째, 식이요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1. 흰쌀밥보다는 현미밥, 잡곡밥을 드세요. 2. 빵, 과자, 음료수는 줄이시고 3. 채소를 많이 드시고 4. 단백질 생선, 두부, 닭가슴살을 충분히 드세요. 5. 식사할 때는 채소부터 드시고 밥은 나중에 드세요. 두 번째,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운동만 하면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식이요법과 함께 해야 효과가 있어요. 1. 하루 30분 이상 걷기. 2. 계단 이용하기. 3. 집안일도 좋은 운동입니다. 4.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맨손 체조. 공복에 운동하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으니까 식후 1시간에서 2시간 후에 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생활습관 개선이 역시 중요합니다. 금연, 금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건강검진 등입니다. 이미 당뇨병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혈당 관리는 기본이고 혈액순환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만 신경 쓰시는데 혈액순환을 개선하지 않으면 합병증을 막을 수 없어요. 물을 충분히 드셔서 혈액을 묽게 만드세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 양파, 마늘 등 푸른 생선을 드세요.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더욱 좁게 만들어요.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당뇨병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1. 당뇨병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2. 3다 증상인 많이 먹고 많이 마시고 소변을 자주 봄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3. 식이요법과 운동을 함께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4. 이미 당뇨가 있으시면 혈액순환 관리에 더욱 신경 쓰세요. 당뇨병은 젊은 사람들만의 병이 아닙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께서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유지하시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병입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병에 좋은 음식들과 나쁜 음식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